자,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과하기 좋은 날의 양피디.
남원장입니다.
왠지 오랜만인 것 같죠, 원장님?
아이고.
안 그래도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또 양대물 시간으로 많이 찾아뵙지만 진짜 질문들을 너무너무 많이 많이 해주셔서 제가 그걸 열심히 쌓아놨다가 오늘 원장님께 대방출하는 시간입니다.
네네. 네. 아, 네. 사실 저도 그 질문을 이제 가끔 봤었는데 죄송하게도 제가 이렇게 빨리 답글을 달아드리거나 그러지 못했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기회에 <laughs> 한 번에.
이 컨텐츠가 되어가지고 여러분들의 질문을 저희가 허투루 여기지 않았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laughs> 자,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빠르게 드르륵 질문을 해볼게요.
네.
겨미 구독자님께서 올려주신 질문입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안 아플 가글 마취도 있는데 왜 주사 마취를 하나요?
네네.
오지 말란 뜻인가요? <laughs> 이렇게 약간 공격적인 댓글을 <laughs> 달아주셨는데,
보통 이제 가글 마취는 표면에만 마취가 돼요. 깊이 침투를 못하는 거죠, 마취액이. 가글 마취가 아프지도 않고 좋기는 한데 깊이 침투를 못하고 그 강도가 약하니까 주사를 통해서 좀 더 깊은 곳에서 마취액이 퍼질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네네.
근데 가글 마취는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스케일링 하기 전에 가글 마취를 요즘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네. <laughs> 가지가지 하시죠. <laughs>
가글을 하고 나서 이제 바늘로 찌르면 좀 덜 아플 수는 있죠. 근데 가글 자체가 그다지 마취 효과가 크지는 않아서 만약에 이제 바늘을 찌를 때 좀 덜 아픈 효과를 원하면 그거 말고 다른 이제 뿌리는 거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바르는 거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잘 침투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거는 주사 마취 하듯이 좀 더 잘 돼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오케이. 그렇답니다.
세상에 거저는 없죠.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우리 서아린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이에요.
네.
충치나 풍치도 유전적인 요소가 큰가요? 저희 질문이 있는데 풍치가 뭐죠? 벨소리가 또 울리고. <laughs> 힘드시죠, 작가님? 잠시 앉으셔도.
아니요, 괜찮아요. 서 있는 게 일인걸요.
그렇죠? 저희 치과하기 좋은 날에 TVN에서 유명 작가로 일하시는 분이 <laughs> 놀러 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움을 주고 계신데 여러분 보셨죠? 제 인맥? <laughs> 돌아오셨습니다.
짜잔.
짜잔! 짜잔!
짜잔.
풍치가 뭔지 여쭤봤어요.
풍치, 저희는 치주염이라고 해요. 잇몸의 염증이 오래되면 잇몸 안에 있는 잇몸 뼈가 녹는 거죠.
아.
너무 많이 녹으면 치아가 흔들리고 그러면은 치료를 하거나 그러기가 어렵고 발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죠.
그러니까 풍치라는 건 잇몸뼈가 녹는 거다.
네, 네네. 녹는 거다. 네. 잇몸 뼈가 녹는 거다.
근데 이거 유전 요소가 큰가요?
있을 수 있어요. 네.
<laughs> 그거 해줘요. 우리 원장님 잘하시니까. 대답은?
그걸 세모입니다. <laughs> 유전인 건 맞습니다.
아, 맞아요.
맞고요. 네. 그런데 그 영향이 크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그게 무슨 이거 유전이면 영향이 큰 거지.
그러니까 유전적인 요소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떻게 양치를 하느냐와도 관련이 있고 그런 환경적인 요소가 또 있을 수 있고요. 섭취하는 음식이라던가 이런 것도 영향을 주죠, 분명히. 그런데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고 했을 때 유전적인 요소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풍치가 좀 더 잘 걸리고 어떤 사람은 풍치가 좀 덜 걸리고 할 수는 있습니다.
있다.
네.
잘 들으셨죠?
네.
서아린님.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정예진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치아 관리를 잘못해서 충치가 심해지고 잇몸에 염증이 심해지면 그 세균들이 신경을 타고 뇌에 들어가서 혹시 뇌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나요?
네네. 네네. 제가 근데 신경을 타고 들어가는 거는 이제 잘 모르겠고요. 혈관을 타고 뭔가 문제를 발생시킨다라는 연구 결과들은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여기 써주신 구독자분이 이제 아버지께서 뇌암으로 돌아가셨다는데 이렇게 어떤 이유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영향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럴 수가 있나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뇌암과 관련된 문헌은 제가 본 적은 없고요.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혈관 내에서 혹은 심장에서 혈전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혈전, 혈액 덩어리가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뇌에서 갑자기 어떤 혈관을 딱 막으면 네, 뇌손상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렇지. 그럼 그렇게 될 수가 있어.
네.
관련이 없는 건 아니다.
관련이 없는 건 아니다.
또 뭔가가 왔어요. 이 정도면 매너모드를 해야 되지 않나요? <laughs> 테네시 킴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자녀분들이 초3 올라가는 만 8.5세래요.
네. 네.
근데 가운데 두 개만 영구치가 났고 그 주변에 유치가 아직 빠질 생각을 안 한대요.
네.
근데 미국에 사셔가지고 조금 미국 의사분들 여유로우신가 봐요. 그래서 아유 다 빠집니다 막 이런 식으로 조금 말씀을 하셨나 봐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윗니가 아랫니 이렇게 덮지 않고 맞물린대요.
네네.
이건 부정교합인가요?
네네네.
이게 부정교합이면 초등학교 3학년인데 지금 교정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좀 나중에 하는 게 낫나요?
저희 대답은 자, 저희 치과로 오세요.
아니 미국 사실.
와서 사진도 찍고 잘 설명은 해주셨지만 저희가 엑스레이 사진을 보거나 아니면 직접 이를 보거나 아니면은 뭐 석고 모델을 만들어서 분석을 해보거나 이러기 전에 사실 대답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원장님, 지금 초등학교 3학년이면 너무 애기는 아니잖아요?
너무 애기 아니죠.
근데 유치가 아직도 안 빠질 수가 있나?
네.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사실 유치가 빠지는 시기, 영구치가 올라오는 시기, 이거는 개인 차이가 꽤 커요.
아, 이렇게 맞물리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네네.
이건 부정교합인가요? 이렇게 되는 건?
근데 부정교합도 가짜 부정교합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가짜?
그러니까 아이가 턱을 내미는 거죠.
에이, 왜 그렇게 다녀?
근데 있어요.
진짜요?
네, 가성 부정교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턱을 그리고 무조건 뭐 내밀어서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이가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네.
위치나 크기, 뭐 이렇게 위치가 변하고 있는데 어떤 특정 시에 걸리는 거죠. 미끄러지면서 앞으로 턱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수 있겠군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경우 그런 간섭을 없애주면 이제 없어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경우는 교정을 빨리 해주는 게 좋나요?
치과에 빨리 가보시는 게 좋죠.
그럼 미국 치과 선생님들 너무 여유로우시면 <laughs> 한국으로 오셔서 저희 원주 서울 매일치과에 오시면.
네네.
유치는 빨리 빼주어야 하는가?
빼주면 좋은 시기가 있기는 한데 그게 워낙에 이제 변수가 많아서 근데 일단 보통은 이제 많이 흔들려서 아프지 않게 뽑을 수 있을 때 보통 뽑는 게 좋죠.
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 너무 늦게 뽑히면 영구치의 어떤 치아 배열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 적절한 시기에 간섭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죠.
그 모든 것들은 치과에 오셔서.
어허. 다음 질문입니다. 김동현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스케일링과 미백의 차이를 알고 싶어요.
아, 네. 스케일링은 치석이나 치태를 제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색을 밝게 만든다기보다는 치석이나 치태가 잇몸과 치아 경계 부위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것들을 이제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거죠. 미백은 말 그대로 치아를 밝게 만드는 건데, 그런데 이 밝게 만드는 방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치아 표면에 묻어있는 검은색 착색 물질을 잘 이렇게 살살 다듬거나 그쵸, 긁어줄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좀 밝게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착색 물질이 치아 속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아.
표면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럼 그 속에 있는 것들은 이제 과산화수소 같은 화학 물질을 이용해서 녹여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스케일링을 하면 하얘지진 않는 거죠?
네네. 스케일링 자체는 하얘지라고 하는 건 아닌데, 근데 스케일링을 하면서 scaler 팁이나 혹은 뭐 다른 연마기구를 가지고 치아 표면에 착색된 부분을 연마해주기도 합니다. 네, 일종의 서비스?
아, <laughs> 서비스?
네, 하루 이제, 네, 그런 이제 착색 물질을 제거해드리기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미백을 하면 뭐 장점이라고 하면 당연히 뭐 밝고 예쁜 치아 되는 건 단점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밝아지는 거죠. 네. 어떤 경우에 시릴 수도 있으니까.
아, 시릴 수 있다.
네, 보통은 근데 이제 시렵다 하더라도 그 현상이 보통은 일시적인데, 어떤 경우에는 시린 게 좀 오래 가기도 해서, 그런 것들은 알고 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겠다. 아, 비슷한 미백 질문인데 드금님께서 이렇게 질문해 주셨어요.
네, 네네, 네,
양치도 가글도 열심히 하고 담배도 안 피고 콜라나 색소 음료도 잘 안 먹는데 아메리카노는 많이 드신대요.
네, 네, 네네.
근데 이런 게 이것 때문인지 약간 치아 자꾸 옥수수 색깔 되는 것 같다는데 영향이 있을 수 있나요?
아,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럼요. 가능한 일입니다.
아메리카노 먹고 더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리액션이
나 너무 아메리카노 많이 먹는데? 그럼 나도?
제가 해요.
아, 뭔 소리냐고! 네.
커피의 그 쌉쌀한 맛 있잖아요. 쓴맛? 이게 그 탄닌이라고 하던가요?
아, 그죠?
근데 그 성분이 입안에 있는 다른 단백질이랑 결합을 해서 충치를 일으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영향은 아니죠? 뭐 하루에 한 잔 먹는다고 해서.
뭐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겠죠.
막 이렇게 아, 그렇죠.
빨대로?
막 우물우물하지 않으신다면야.
빨대로.
그죠?
뭐 그럼 좀 덜할 수도 있죠. 네.
영향이 있군요. 착색의 영향이.
영향 있습니다. 네.
드금님 조심하셔야겠습니다. <laughs> 다음 질문입니다.
네.
맛있는 만두님께서 질문해 주셨어요.
네.
사랑니가 살짝 썩은 것 같긴 한데 아프지도 않고 모양이 삐뚤지도 않아요.
네네네. 네.
그냥 육안으로 이렇게 썩은 게 보인다 싶으면 그냥 뽑는 게 낫나요? 아니면 그냥 치료하는 게 낫나요?
아, 그 썩은 것도 더 진행을 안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더 진행을 안 하는 충치라고 가정을 하고, 그런 상태에서 근데 그 치아가 앞으로 이제 뭐 잘 닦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면, 그리고 잘 닦을 자신이 있으시다면, 그러면은 그 치아가 앞으로 문제를 안 일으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꼭 뽑아야 되는 건 아니죠.
근데 원장님, 충치가 지금 내가 보인다고 육안으로 약간 까만 게, 근데 그게 양치 잘하면 없어질 수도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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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색 물질일 수도 있죠.
아, 그렇구나.
네, 보통 이제 치아가 꼭 그런 건 아니고요.
하긴 아프지 않으면?
아프지 않아도 충치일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치아가 이렇게 계곡처럼 이렇게 골이 있단 말이에요.
아, 또 그런 거. 아.
그 골에는 뭔가 검은색 물질이 잘 쌓이기가 좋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까마귀 충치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답니다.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조말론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이분 되게 글을 재밌게 써주셨는데 제가 포인트만 읽자면, 치아 크라운을 많이 하면 거의 신형 아반떼를 뽑는 수준의 돈이 나온다.
네. 네. 네네네.
대체 크라운은 왜 비싼 건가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일단 그 신형 아반떼 <laughs> 한번 이렇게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네.
그 크라운을 공장에서 똑같은 모양으로 그리고 플라스틱으로 대량 생산을 하면 아마 한 뭐 10,000원에 100개 아마 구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저희가 하는 크라운이 그렇게 대량으로 생산된 걸 그냥 이렇게 넣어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각 개인마다 다 다른 크라운을 저희는 만들고 있는 거죠. 본을 떠야 되고 디자인을 또 해야 되고, 디자인하는 사람이 그 디자인대로 구현을 해서 만들어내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재료가 그냥 플라스틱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재료가 좀 비쌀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사람의 신체 일부를 깎아서 하는 건데 굉장히 잘해야 되잖아요. 그게 문제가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안에는 신경도 있고 혈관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고, 특수한 장비, 결국 고가의 장비죠.
그렇지.
이제 고가의 장비를 이용을 해서 특수한 훈련을 받은 사람이 그 작업들을 고급 인력이라는 말은 좀 애매하고요.
그지. 고급 인력이 해야 된다. <laughs> 제가 써드립니다. 고급 인력을.
제가 고급이라고 생각하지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니까 네, 그 비용이 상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쌀 수밖에 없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권대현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금이빨을 씌운 게 있는데 20대 초반에 했는데 지금 한 17년 정도 지나셨대요.
네.
근데 17년 정도 지났는데 교체를 해야 될까요?
네.
멀쩡하면은 그냥 안 해도 되나요? 아, 불편한 게 없으면 라고 표현해 주셨다.
아, 불편한 게 없어도 멀쩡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멀쩡한지 안 멀쩡한지는 치과에서 검진을 받아보시고요. 병이 있어도 꼭 그게 통증이나 불편함을 항상 유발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걸 놔두었을 때 뭔가 다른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결국 중요한 건 치과에 오셔서 점검을 받아보시고 문제가 없으면 17년이 됐어도 그냥 쓰시면 되고요.
네.
네네네.
17년 정도면 망가질 확률 좀 얼마나 되나요?
네네네. 결국에는 시간이 오래 흐르면 뭔가 탈이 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기는 하죠.
그걸 17년이면 오래된 건가요?
그러니까 네. 많이 쓰신 편이죠.
아, 그렇군요.
네. 네, 많이 쓰신 편이지만 물론 17년이 된다고 꼭 망가지는 건 아니니까 네, 이걸 무조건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도 체크나 받아보시라.
네, 체크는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오렌시오님께서 질문해 주셨어요. 앞니 같은 경우, 이게 아래쪽 앞니를 질문해 주셨어요.
네네네.
여러분 아시죠? 앞니가 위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두 개 다 앞니라고 표현하는 거.
네.
아래쪽 앞니가 신경치료 후 덮어주는 게 좋은 건가요?
네네. 네네.
치과를 세 군데 정도 가보니 어느 곳은 씌워줘야 된다고 하고 어느 곳은 안 해도 된다고 하고.
네네.
근데 제가 이 질문 이해를 잘 못한 게 씌워준다는 게 무슨 뜻이죠?
네네. 크라운 치료를 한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아, 신경치료 후, 아, 크라운.
네. 크라운. 네. 네네.
크라운 치료 할 정도로 신경치료 한 거면 이미 치아 작아진 상태 아닌가?
치아가 안에서 이미 많이 깎여 있죠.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구멍을 뚫고 하기 때문에 신경관까지 치아의 안쪽이 이미 많이 어떻게 보면 약해진 상태죠.
그 씌워줘야 되나요? 아래 앞니는?
자, 여기서 답을 세모입니다.
<laughs> 나도 이제 알겠다.
네, 세모입니다.
뭐만 하면 세월.
네. 신경치료를 한 치아를 크라운 치료를 하는 것은 뭐 이런 장점들 때문에 하는 거예요.
네.
치아가 약해졌기 때문에 강도를 보강하는 목적도 있고요. 그리고 치아의 색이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 어둡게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크라운 치료를 하는 것도 있고요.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도 그 신경치료를 하기 위해서 신경까지 구멍을 뚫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뭔가로 채워 넣는데 막아두는데 저희는 코어라고 합니다. 그 코어와 치아의 미세한 틈 사이로 세균이 다시 들어가기도 해요. 시간이 한참 흐르면서 그래서 신경관 안에 다시 세균이 살게 되고 다시 재신경치료를 하거나 혹은 이를 빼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를 더 훨씬 줄여줄 수 있어요.
아, 줄여준다.
네, 그래서 신경치료를 하면 보통 크라운 치료를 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근데 아래 앞니는 약간 좀 특수한 상황이에요.
아, 왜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다른 치아들에 비해서 보통 아래 앞니가 가장 작습니다.
맞아.
근데 그게 너무 작다 보니까 저희가 크라운 치료를 하려고 깎고 나면 치아가 이쑤시개처럼 변하기도 하거든요.
얇고. 아. 진짜요?
네, 그러면 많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그 치아가 부러질 수 있는 거죠, 잘못하면. 아래 앞니를 신경치료를 했을 때는 이제 저희도 고민을 하게 돼요. 이게 이제 치아가 만약 까맣게 될 것 같으면은 그냥 환자분께서 그 까맣게 되는 거를 크게 신경을 안 쓰신다 그러면 크라운 치료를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치아가 까매져서 싫다, 혹은 뭐 재감염이나 이런 부분들을 막고 싶다, 예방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크라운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예방 차원에서?
또 치아 사이즈가 사람마다 다 작잖아요. 그래서 아래 앞니가 또 어떤 사람은 상당히 이제 크기도 해요.
그죠. 클 수도 있어.
네, 그러면 크라운 치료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정답은 세모입니다.
세워.
<laughs>
<laughs> 잘하죠? 어쨌든 그런 이유들로 치과마다 다를 수, 이게 의견이 상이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나오렌시오님께서 잘 자기 앞니 보시고 잘 판단하셔서 크라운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뭐 그런 판단을 혼자 내리시기가 좀 어려우시다 하면 저희 치과로 오세요.
여기는 <laughs> 멈출 수 없는.
<laughs>
어쨌든 자, 치과 가기 좋은 날 저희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들 차곡차곡 모아서 한꺼번에 질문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네. 네네.
아마 이제 이거 좀 달아주신 지 오래되신 분들이 좀 계셔서 내 질문 왜 안 해줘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네네. 아, 네.
일단 먼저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모아서 좀 쌓이면 이렇게 원장님 모셔놓고 세모 같은 거 말고 <laughs> 확실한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자리를 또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의 시간을 맞죠?
코너 이름 하나 만들까요?
소통의 시간 너무 좀 포멀하죠? 작가님? 작가님? <laughs> 작가님 여기 이름. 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질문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체크해가지고 또 이런 시간에 <laughs> 이 자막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치과하기 좋은 날의 양피디 고맙습니다.
남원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